한옥학교 한옥 가르치는 곳이니까 변숙현이 방이 세 개, 하나, 둘, 세 개죠. 이 기둥 보면 알잖아요. 근데 그 다 두 개짜리, 세 개, 하나짜리는 다 나와서 근데 방이 안 뜨셔. 그래서 내 제자인데 그 선생님이 좀 구두를 하나 놔주려는 거야. 나 차를 못 타는데 멀미를 하니까. 근데 그 한 40명, 한 기가 한 40명 받더라고. 근데 한옥이라면은 구두라고 마루가 합치가 구들인데 시범적으로 하나 놓아주면 얼마나 교육이 되겠느냐 해가 내가 갔어요. 내가 돈 벌러 간 것도 아니고 오히려 손해보고 했는데, 근데 여기가 아궁이요. 여기가 문이니까 아궁이 아니겠잖아. 여기가 문이 없으니까 여기가 아궁이요. 중간에가. 근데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은 그 청도에 밀양에서 왔다며.
예.
청도에 그 석천사가 있다. 석천산강. 그가 주지스님이 바뀌었는데 불 떼다가 불이 나버린 거예요, 요사체에. 그러면서 한옥학교 교장이 내한테 뭐라 하냐면은, 선생님, 요 나무구덩 자르고 뭐 깎고 이 치목하다 쪼가리 같은 게 무진장 있는 거예요. 한옥학교에 나무 토막이 말라가지고 한 부석 여어가지고 늦게 밥 먹고 온 사람이 별로 안 뜨시냐고 막 지도 한 부석 였고 막 한 세 번 여면 막 방이 타고 사람이 못 잔다는 거예요. 그 불이 안 나게 좀 해주셔가지고 아랫목은 내가 흙을 많이 쪘어. 막 누가 막 한 세 번 떠들어도 안 타게 했는데 아랫목부터 점점 점점 말라 들어가는 공법은 그는 구두를 잘 못 난 거단 말이에요. 여기저기 게릴라식으로 막. 그래서 이제 구두를 다 베어가 이거를 봐야 되는데 지금은 몰라. 요건 쭉 안 말랐잖아요. 이렇게 여기 주루뚝이 일자 주루뚝. 불이 못 지나가게. 그 여기서 불이 이렇게 가고 저렇게 간단 말이야. 이렇게. 그 앞에가 불이 좀 있고 이렇게 요쪽은 좀 많이 오네 저쪽보다는. 그건 나중에 불을 옮기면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오가 이렇게 돌아가 여기서 합친단 말이야. 그 여기 많이 말란 거예요. 요 넘어. 양쪽 불호가 합치가지고 연기가 좋은 배연으로 저쪽으로 간단 말이야. 굴뚝이 저쪽에 있으니까. 그 이런 것은 그 교육을 안 받으면 이 그림을 몰라. 아니 이 기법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 대동연도까지 하정판하고 불을 골랐으니까 나중에 이 관통로 기법도 있고 상추 기법도 있고 많이 있어. 큰 방이니까.
그게 이 9m짜리가 전체가 됐네. 그게 불을 조금 많이 뗐던 모양이야. 그 누가 술 먹고 자다가 여기가 막 다 물집이 다 생기붙다는 거야. <laughs> 그 밤에 누가 나가 술 먹고 가죠.
선생님, 그리고 이제 그 말 대동연도가 나왔으니까 제가 말씀을 여쭤보겠는데요. 대동연도는 저 연도가 있잖아요. 연도로 치면은 제일 하방에 있잖아요. 대동연도 고연, 고연, 저연 해갖고 하방에 있잖아요. 그럼 대동연 연도를 제일 밑에다 내렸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근데 교육에 이제 책 많이 봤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내가 아까도 내가 이야기했을 거야. 책 반 사람이 100% 우리 집에 와가지고 교육받으면서 아유 몰랐다고 그런 내 이야기 잠깐 한 적이 있어. 책으로는 안 돼.
그래서 제가 왔어요. <laughs> 그래서.
예. 그거는 실제로 놓는 걸 봐가지고 놓고 불 떼가지고 연기가 돌아오는 걸 그때 이제 설명을 해야 돼.
예.
그래야 아는 거예요. 그 세 가지 기법이 있는데.
아니, 선생님이 아까 설명하실 때도 이 저거 선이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 선이 있는데 지금 저 대동연도로 이 생각을 하면은 저 연도가 이거 선보다 밑으로 한참 내려가 있거든요. 고래 고자리 개자리 밑으로 내려가 있으니까.
개자리가 보통 한 50cm를 파.
예.
그러면은 50cm 나누기 2분의 하면 25cm 아니야. 25cm 하지 말고 습기층을 더 주고 30cm 하고 위에는 20cm. 그러다가 이제 5cm 구들장을 막잖아요.
예.
칸을 막아야 되니까. 그러면 15cm. 15cm, 5cm 구들장 30cm. 저온 배연로.
저온배 그게 자층간으로 되는 건가요? 저연 배연은
아니죠. 자침관하고는 전혀 달라요.
달아요?
그 밑에 이제 그 개자리가 있잖아요.
예.
개자리 바닥부터 자침관이 시작되는 거단 말이에요.
개들의 바닥에.
바닥에서.
예.
그죠.
예.
제일 밑에서 자청간이 빠져나가요.
그렇죠.
습이.
예.
그럼 개자리가 50이면은 저연도는 개자리를 그럼 저 60% 잡고 고연도가 40%로 나가는 거네요.
그게 한쪽에는 전배연호가 없잖아요. 온통 40cm가 개자리야.
예.
연도가 가는 곳만 나누는 거란 말이야.
예, 그렇죠. 예.
예. 그게 다른 기법하고 우리 집하고는 다르단 말이야. 다른 데는 이렇게 양창장을 돌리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건데, 길면은 안 뜨셔. 길면, 버레가 길면은.
그래서 그게 제일 궁금하더라고요.
지금 요만한 방 있잖아요. 여기가 한 600도, 700도는 보잖아요. 불 뗄 때. 저기 43도가 안 갑니다. 10분 1도 안 가요.
응? 우리가 얼른 생각하면은 이거 700도 같으면 한 600도는 100도 쏘면 700도는 가야 될 거 아니요. 그럼 700도에 사람이 살겠냐고 자겠냐고. 그러면 여기는 한 500도는 간데도 500도에 사람이 자겠냐고 죽어버리지. 43도가 안 간다니까. 손녀가지고 어이 뜨거라는 거지 40도 아닙니까? 그래도 습기가 다 죽고 막으니까는 실제로 요만한 방도 절반 이상은 안 뜨시다고 봐야 돼. 잘 못 놓으면은. 옛날에 다 그랬잖아요. 근데 9m 여러 수백 배로 어려운 것이요. 조금 더 크면. 그래서 집을 지을 때는 구들방을 작게 질수록 좋아. 작게 질수록 나무도 작게 들어가면서 방도 뜨시고, 그 나무 해대는 그 노동이요. 돈도 많이 들고.
제일 효율적인 방이 몇 자 몇 자 방인 것 같아요.
3m, 4m, 그 이제 안에 그 가구 같은 걸 안 놀라면은 3m, 3m, 33m, 30이 제일 좋아. 11자방. 옛날에는 8자방이고, 8자, 9자방이고, 11자방, 3m 30.
11자 방이요? 300, 310, 가로 세로 330이요?
예, 예. 요것이 3m 방이고, 내일 교육하는 게 3m 30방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가구 같은 게 좀 놀라면 약간 긴 방, 3m, 4m나 5m.
세 평, 세 평, 세 평, 정확한 세 평이네. 예.
길면 한 6m. 이번에 3m, 6m, 3m, 6m 두 칸짜리 놨는데, 막 다 전체가 뜨시니까.
예, 3m, 6m, 368.
예.
제가 3m, 4m 계획하고
가면,
여섯 평,
있거든요.
자, 구들방이 한 평, 두 평, 세
여섯 평이네. 여섯 평이네.